발레 플랫의 등장은 1940에서 50년대였는데요. 오드리 헵번이 영화 사브리나에서 카프리 팬츠와 페라가모 발레 슈즈를 신어주면서 크게 유행을 시작했고, 유명한 여배우 브리짓 바르도는 레페토라는 브랜드의 플랫 슈즈를 유행시킨 장본인이었죠. 재키 케네디 또한 플랫을 즐겨 신는 매니아였고, 케이트 모스는 90년대 미니멀리즘을 대표하면서 black and white의 블랙 플랫 슈즈를 신기로 유명했었죠. 나이가 들어서 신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플랫 슈즈. 요즘 패션 피플로 사랑받고 있는 케이리 홈즈와 제니퍼 로렌스도 기본 청바지에 이렇게 편하게 신어주면 꾸안꾸 룩이 되고요. 헬리 비버, 제니퍼 로페즈처럼 원피스에 신어주면 클래식하면서도 편안한 룩이 되죠. 이처럼 다양한 룩에 신어도 소화 가능한 신발이 바로 이 발레 플랫 슈즈인데요. 유독 메리제인 스타일이 가장 독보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흑양이라는 프렌치 브랜드가 예쁘더라고요. 굽이 있는 것도 좋고 앞부분이 다른 컬러로 돼서 살짝 사각된 클래식한 느낌이 물씬 나는 디자인이에요. 요즘에 눈에 띄는 게 이런 사각토들인데요. 앞코가 길게 빠져서 발이 커 보일 수도 있지만 기본 둥근코보다는 좀 더 성숙하고 어른스러운 느낌, 살짝 엣지 있는 느낌을 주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발레 토슈즈랑 비슷한 느낌을 줘서 좀 더 트렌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울릴 것 같고, 질샌더의 이런 디자인은 이미 마켓에 비슷한 스타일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 중에서도 제가 진짜 사고 싶은 디자인은 바로 이건데요. 업그레이드 버전 느낌의 발레 플랫이죠. 더로, 케이트, 토템 등 주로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실루엣인데요. 발등을 많이 덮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죽이 좀 부드러운 고급 퀄리티로 된 걸 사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미니멀한 디자인이라서 올해 유행하는 90년대 미니멀 트렌드와 굉장히 잘 맞을 스타일이에요. 발레 플랫은 어떤 기장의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는 게 장점인데요. 발목이 보이면 보이는 대로 예쁘고 가려져도 그 나름대로 예쁜 게 발레 슈즈인데, 기본 슬립 핏 진보다 살짝 넓게 떨어지는 이런 일자 핏의 청바지에 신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발등에 딱 떨어지는 기장이면 클래식한 느낌도 들고요. 중청 wide leg 데님에도 블랙 메리제인이 잘 어울리는데 지금 같은 계절에는 블랙보다는 브라운 플랫 슈즈가 더 예쁘게 스타일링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서서히 등장한 카프리 팬츠나 부츠컷 스타일도 은근 플랫 슈즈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 복고적인 느낌을 줘서 예뻐요.
기본 슬랙스를 신어주면 로퍼나 힐을 신을 때보다 좀 더 릴렉스한 꾸안꾸룩이 돼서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처럼 연청, 진청 할 거 없이 연청은 연청대로, 진청은 진청대로 어떤 칼라나 어떤 기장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신발이 이 발레 플랫 슈즈죠. 여름에 많이 신는 샌들 대신에 플랫을 반바지에 신어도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이 나서 예쁘고, 원피스의 밝은 컬러의 플랫은 여름에 시원해 보이는 룩을 또 주죠. 이렇게 모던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에는 뭐를 신으면 어울릴까요? 로퍼? 샌들? 스니커즈? 플랫과 양말을 같은 컬러로 해서 신어주면 또 다른 코디가 되고요. 여름이라 덥다면 비치는 시어한 소재의 양말이나 스타킹으로 신어주세요. 데님이나 흰색 셋업에 흰색 메리제인 신어주면 시원해 보여서 휴양지 느낌 나고, 큐빅과 리본 달린 화려한 플랫을 트위드 체크나 스트라이프 top에 신어주면 고급지면서 세련돼 보이는 도시 휴양 룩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만약 all white flat이 부담스럽다면 앞코가 다른 컬러로 된 클래식한 샤넬 스타일도 좋은데요. 깔끔한 데님과 화이트 룩에 신어주면 고급스러운 클래식 룩으로 완성이 되죠. 작년부터 사랑받아온 레드 칼라. 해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드 칼라 신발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올해 특히 이 화이트 원피스 유행인데 여기에 레드 신발 신어주면 포인트가 돼서 예쁘죠? Black and white 코디에 레드 더 예쁘고요. 청바지와 스트라이프 흰색 티와 함께 레드 칼라 코디는 프렌치 느낌 물씬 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이외에 레드 컬러는 채도가 낮은 그레이나 브라운, 겨자색 같은 컬러와도 의외로 잘 어울리는 조합이니까 추천을 드립니다. 또 다른 멋진 컬러가 바로 이 실버죠. 실버는 이렇게 네이비나 어두운 컬러, 진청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카프리 부츠컷과 잘 어울리는데요. 레트로 느낌 나죠? 그 외에도 다양한 컬러로 나와 있는데 저도 핑크 하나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바지와도 잘 어울리지만 원피스 스커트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발레 슈즈. 사실 저는 미니스커트에 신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튤 스커트라고 하죠. 이런 발레할 때 입는 것 같은 스커트에 신어주면 여성스러움이 극대화돼서 예쁘게 신을 수 있는 발레 슈즈는 주름 스커트와 후디, 맨투맨으로 코디하는 것도 좀 신선해서 좋은 것 같아요. 단정하고 우아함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허리가 들어간 블레이저와 같이 입어주면 격식이 있는 자리나 결혼, 하객 룩으로 너무 예쁜 코디가 되고요. 하늘하늘하고 여성스러운 세틴 원피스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발레 플랫은 이렇게 맥시 기장에 신어주면 더 예쁘더라고요. 딱 발목 위 이 기장이 가장 예쁜데요. 최근 유행 중인 스커트가 플레어 스커트처럼 퍼지는 스타일. 주로 화이트 면 스커트가 강세고 여기에 어떤 스타일의 발레 슈즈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예쁘고 위에는 가디건이나 요새 유행하는 베스트를 입으면 트렌디하죠. 저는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도 좋지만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스타일이 사실 더 좋더라고요. 모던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세련된 느낌을 줘서 그런데요. 각자 본인에 맞게 슬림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찾으시면 돼요. 여기에 이렇게 흰 양말을 맞춰주시는 것도 너무 귀엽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뾰족한 코의 플랫도 좋아하는 편인데요. 좀 더 어른스러운 느낌, 성숙한 느낌을 주거든요. 알라리아의 메리제인 플랫이 대박으로 난리가 났죠. 지금 입고되는 대로 품절이 돼서 구매도 <laughs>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데요. 이 반짝거리는 메리제인은 어떤 스타일을 신어도 블링 블링해서 전체 코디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매직 슈즈가 됐어요. 제니퍼 로렌스도 즐겨 신는 이 메쉬로 된 알라이아 플랫. 청바지에 신어도 예쁘고 여기저기에 다 잘 어울리는, 게다가 보는 사람, 신는 사람까지 모두 시원한 메쉬 소재. 블랙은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지만 흰색 메쉬는 깔끔하고 시원해 보이는 장점이 있어서 여름에 신으면 예쁜 컬러가 되죠. 특히 공들여서 한 페디큐어를 은근히 자랑할 수도 있고, 전 이 중에서 실버틱한 칼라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매가 큰 반팔티에 은은한 그레이 칼라의 스커트, 거기에 회색 실버 메쉬 플랫은 너무 깔끔하고 심플.
더 로우에서는 젤리 같은 소재의 구멍 있는 플랫을 투명서부터 블랙 컬러로 보여주었고, 이런 망사 소재가 난 좀 부담스럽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소재를 엮어서 구멍을 만들어준 듯한 스타일의 플랫도 추천을 드립니다.